As로부터 영향을 받지 않는다. be동사 뒤에 품사가 뭐가 와야 되지, 지훈아? 형용사가 와야지. Be동사 뒤에 형용사 오잖아. She is beautiful. 앞에 as는 뜻도 없고 역할도 있다, 없다? 없다. 많이 들어본 거 같지? 이제 막상 얘기하고 보니까 이것들이 한 명도 기억 못하네. 아, 진짜. 기억해. 무슨 말 알겠지? 그래서 여기서는 꼭 기억합니다. 다시 한번 해석해 줄게요. Arranging 앞에 as는 뜻이 없는 거야. Arranging much time. 많은 시간을 준비하는 것은 이지. As possible이니까 가능한 만큼이야. 좋아. 그 다음에 but 뒤에 한 번 더 해석할게요. 실제로 걔네들은 좀처럼 여유가 없어. 앞에 as 해석하지 않는다. 많은 시간을 에 대한 여유가 없어. 뒤에 as는 as a talent. 탤런트나 디렉터가 would desire 기대할 것도 같은 것만큼. 됐죠? 뒤에 as만 해석하는 거야. 지훈아, 유진아, 오케이?
네.
오늘 무려 would 가정법이 세 번 튀어나왔죠. 그래서 오늘 would 가정법은 좀 체크하시고요. 3분만 쉬세요. <laughs> 3분 쉬었다가 어쩌다 말이 좀 오늘은 24강, 25강까지 나갈 것도 같습니다.